그냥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태? 내가 만약에 보였다면 이거 아무 문제도 아닌데. <laughs>
장애를 극복하고 다른 비장애인 분들하고 같이 생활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자랑스럽게 생각을 해요. 안쓰럽게는 봐주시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.
세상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. 이 스포츠라는 매개를 통해서 꺼내주고 싶다.
파이팅!
화이팅! 공동의 목표를 꿈꾸고 이뤄가는 계기를 주신 것 자체가 감사한 부분이고.
그러한 인식이 조금 더 개선되는 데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.